여름인데도 실내 들어가면 춥다고요? 에어컨 바람까지 신경 써야 하는 요즘, 이 점퍼 하나면 걱정 없습니다. 배색 자수 점퍼는 실용성과 스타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아우터인데요. 네이비 컬러에 자수 디테일이 더해져서 밋밋하지 않고 린넨 혼방 소재라 가볍고 통기성도 좋습니다. 한여름 실내에선 에어컨 바람을 막아주는 용도로, 간절기엔 단독 아우터로 입기 좋고요. 특히 부피감이 적고 무게가 가벼워서 가방에 넣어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깔끔한 티셔츠와 반바지 조합 위에 툭 걸치기만 해도 스타일이 정리됩니다. 스니커즈까지 더하면 자연스러운 캐주얼 무드가 완성됩니다. 핏도 여유있지만 부해 보이지 않고 체형도 자연스럽게 정돈돼 보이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출근길에도 주말 외출에도 하나쯤 꼭 챙겨두면 유용한 아우터입니다.